2025년 1월은 원숭이띠에게 활기가 넘치는 시기로 당신의 창의력과 유연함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능력이 빛을 발하며 주변의 신뢰와 지지를 얻는 데 유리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이나 성급한 결정은 피해야 하며 철저한 계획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분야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총운 창의력과 실행력의 조화. 2025년 1월은 원숭이띠가 자신의 재능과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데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당신의 명확한 판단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달의 핵심은 창의력과 실행력의 조화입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당신의 기지가 돋보이는 상황이 많아질 것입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주도하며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모든 일을 혼자 처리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적절히 받아들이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당신의 호기심과 도전 정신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며 특히 배움과 자기개발에 집중하면 앞으로의 큰 성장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서두르기보다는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두 번째 재물은 새로운 수익 기회와 균형 유지. 1월의 재물운은 원숭이띠에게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새로운 수익원을 모색하거나 재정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창의적이거나 기발한 접근을 통해 예상치 못한 금전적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에서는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생길 수 있으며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새로운 거래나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충동적인 소비나 지나친 낙관은 피해야 합니다. 수익이 들어오더라도 효율적인 재정관리와 저축을 통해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보일 수 있으나 충분히 검토한 뒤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예기치 않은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으니 비상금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관련된 금전적 지원 요청이 있을 수 있으니 이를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재정관리가 당신의 안정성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와 연애운 활발한 교류와 특별한 만남. 1월은 원숭이띠가 인간관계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활기찬 성격과 사교적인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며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 좋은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교 모임에서 당신의 존재감이 돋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많아지는 달입니다. 특히 사교적인 모임이나 친구를 통해 소개받는 사람이 특별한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진솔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보여준다면 관계가 빠르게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기혼자나 커플이라면 관계에서 안정감과 신뢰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사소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과 함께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을 가지면 관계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 1월은 원숭이띠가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체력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지만 바쁜 일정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 날씨로 인해 감기나 호흡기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있으니 면역력 강화에 신경 쓰세요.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신적인 면에서는 과도한 긴장감을 줄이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 혹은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종합적으로 2025년 1월은 원숭이띠에게 도전과 성취의 기회가 공존하는 달입니다. 창의력과 유연한 태도를 활용해 적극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의 성공은 당신의 균형 잡힌 판단과 계획적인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